가운 이거 베르사체 이백사십만 원. 아, 백칠십만 원, 백칠십만 원이다 이거. 주단태가 입는 거 내가 이거 갖고 왔다 이거. 루비통, 루비통 신발 내가 언제 신었노? 씨발년아. 어제 환진이가 루비통 신발 신고 왔다 이거. 이 가격은 씨발 새끼야. 천차만별이다. 구찌 신발은 환진이가 사줘가지고 내가 얼마인지 모르는디? 목걸이 그만 물어봐 개새끼야. 아 씨발야. 솔직히 얘기해줄까? 싸워서 한 번도 진 적 없다. 근데 이제 안 싸울 거다. 왠줄 아나? 이겨도 마음이 아프고 져도 마음이 아프다. 그거를 서른여섯 살 때 이제 깨달았다. 내 철없을 때 이십 대 때 주먹을 이제 잊어다오. 내가 어렸을 때 주먹을 쓰던 이십 대 때 시절 잊어다오. 내 이제 좀 사람답게 좀 살게. 그렇다고 너희들한테 구걸하진 않는다. 그건 필요 없고, 너희들 콘 안 주면 안 주는 대로, 콘 주면 주는 대로, 내 돈 모아놓은 돈도 장독대에 좀 있고, 그 장독대에 돈 꺼내가 쉬고 가서 살란다. 속세를 떠나서. 그러니까 이제 싸움 얘기 그만하자.